이 교수님.
아, 그 푸듀에 짜따따. 안녕하세요. 정푸름 티비의 정푸름입니다. 지금은 개강 첫 주인데요. 제가 수강신청 정정을 하면서 완전 꽂힌 수업이 있거든요.
꿀교양 하나 추천해줄까? 현사사라고 현대사회의 사랑. 이거 꿀교양 개꿀이야 이거.
이거 남녀 데이트하면서 수업 듣는 건데 시험도 없어.
와, 대박! 저희 학교에도 이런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연 이 수업에선 도대체 뭘 하는지, 정말 이 수업을 들으면 백 퍼센트 썸을 탈 수 있는 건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이게 바로 제가 입수한 강의 계획서인데요. 현대사회의 사랑, 줄여서 현사사. <laughs> 가상 커플의 실제 데이트. <gasps> 와우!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성윤리, 스킨십과. 네! 지금 옆에 있는 이분은 바로 뜨끈뜨끈한 직전 학기에 현사사를 직접 수강하신 도영 언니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영어 영문 십칠 학번 김도영입니다.
그럼 작년에 준모 오빠랑 같이 수업을 들은 거예요?
아니, 나 혼자 들었어.
뭐 수업 과제로 다른 남자랑 데이트하고 이런 것도 준모 오빠가 다 알아요? 준모 오빠 생각보다 되게 쿨하다.
데이트 안 했는데? 이 수업은 현대사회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사회복지 정의적 역량을 함께 기를 수 있는 수업인데요.
아, 진짜 잠깐만요, 언니. 그럼 언니가 들은 그 현사사가...
현사사, 현대사회의 사회복지. 보니까 짝매칭을 두 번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러면 표 못 받는 사람도 있겠다. 남녀 비율이 딱 맞나?
아! 만약에 그 수업에 왔다가 전 여친 전 남친 만나면 어떡해요? 극혐.
우와, 이런 거 해보고 싶다. 더블 데이트하기, 핸드폰 없이 다섯 시간 데이트하기.
헐! 언니 여기 특강도 있어요. 썸을 끝내는 고백의 전략. 진짜 대박이다.
이 교수님 연예인 아니야?
아! 그 푸듀에 저 이거 진짜 너무 듣고 싶은데요? <laughs> 어! 박스칼! 수업 잘 들었냐?
네 영상을 누가 보긴 하냐?
구독자도 생겼거든.
열 명은 넘냐?
어, 열세 명이다. 왜?
아이 치워 진짜.
박한씨, 오늘 서현대 인기 강좌 현사사를 직접 들으신 소감이 어떠시죠?
첫 수업을 누가 듣냐? 그거 어차피 오티만 할.
야, 그건 그냥 수업이 아니잖아. 서현대학교 하트시그널 수업인데. 아, 누구랑 짝할지 뭐 미리미리 얼굴도 보고 친해.
나 수업 뺐는데? 나 수업 뺐는데? 나 수업 뺐는데? 나 수업 뺐는데?
아, 뺄 거면 미리 말 좀 해주지. 내가 그 수업 얼마나 듣고 싶어. 잠깐만. 너 설마 나랑 그 수업 같이 들으려고 신청한 거야? 근데 내가 수강신청 실패해서 너도 같이 뺀 거. 너 설마 아직도 나 좋아해?
아 미쳤냐? 언제적 흑역사를? 너 설마 이거 영상에 내보낼 거 아니지?
아야, 이런 거 어떻게 넣어?
내가 할게. 내놔.
아니야.
줘.
오늘은 대학교판 하트시그널 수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알아낸 게 있어?
제가 강의 계획서는 커뮤니티에 꼭 올려놓을게요. 과연 이 정푸름이 졸업 전에 썸 타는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것인가?
피해라 그냥.
싫은데? 나 꼭 들을 건데? 너도 같이 듣자. 아, 다음 학기에 같이 듣자니까.
됐어.
그래라. 난 제인 언니랑 듣지 뭐.
맘대로 해라.
오. 푸르미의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